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은 요한계시록 18장 20절부터 19장 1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18장에서 우리는 세상의 상징, 곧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사치와 음행으로 가득 찼던 바벨론이 철저히 심판받으며 땅의 왕들과 상인들이 슬퍼하며 애통했던 그 장면 기억하시지요? 바벨론은 단지 한 도시나 제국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세상의 가치와 문화, 우상과 권세를 상징합니다. 그런 세상이 무너졌을 때 땅의 사람들은 애통했지만 하늘의 시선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제 19장으로 넘어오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땅에서는 애가가 울려 퍼졌지만 하늘에서는 기쁨의 찬양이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드디어 신약성경 전체에서 유일하게 할렐루야라는 말이 네 번이나 등장하는 장면이 펼쳐지지요. 이 말은 구약 시편에서는 아주 익숙한 표현이지만 신약에서는 오직 여기 바로 요한계시록 19장에서만 등장합니다. 그만큼 이 장면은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고 악의 세력이 심판받는 구원의 대환호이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인 교회가 하나 되는 감격의 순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요한계시록의 구조 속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단순히 바벨론의 멸망 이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 그리고 혼인잔치를 통한 영원한 연합의 서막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의 완성, 천국의 소망을 더욱 깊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나누어 살펴보면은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요한이 본 놀라운 하늘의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여기서 이 일 후라는 표현은 앞서 18장에서 기록된 큰 바벨론의 멸망 직후를 가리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던 세상의 대표로서 무너졌고, 이제 하늘에서는 그 사건을 두고 온 하늘 백성들이 환호하며 찬양하는 장면이 이어지는 것이지요. 할렐루야라는 이 말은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신약 성경 안에서는 놀랍게도 요한계시록 19장에서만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무려 4번이나 반복이 되지요. 그만큼 이 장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할렐루야는요, 히브리어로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기분이 좋아서 내뱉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정의 앞에 반응하며 터져나오는 영혼 깊은 찬양입니다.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아멘. 바벨론은 하나님 없이 만족을 추구하던 세상의 모습, 곧 음녀로 표현됩니다. 이 음녀는 성도들을 괴롭히고 죽였던 존재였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억울한 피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심판은 곧 하나님의 정의가 실행되는 것이고 성도들에게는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바벨론이 완전히 심판받고 그 결과는 잠시가 아니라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그 누구도 다시는 그 세상의 권세를 회복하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의 공의는 다시는 뒤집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 장면은 단지 성경 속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큰 감동과 소망을 주지요. 수많은 성도들, 때로는 순교당한 이들까지도 고난을 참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이들이 하늘에서 하나 되어 찬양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눈물과 인내의 세월 끝에 터져 나오는 감격의 고백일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때로 억울함을 느끼고 불의 앞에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 그러니 우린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억울한 상황 속에 계신가요? 세상의 방식대로 반응하고 싶은 유혹이 찾아올 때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의롭고 정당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기고 찬양으로 반응해 보세요. 때로는 한숨 대신 할렐루야를, 낙심 대신 주님이 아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찬양이 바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승리인 것입니다. 자, 이제 4절로 가볼까요? 여기서는 찬양의 대열에 더 많은 이들이 참여합니다. 먼저 등장하는 이들은 24장로와 네 생물입니다. 익숙하시지요? 이들은 하나님 보좌 주위에서 끊임없이 예배드리는 존재들이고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그들이 엎드려 예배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은 진실로 그렇습니다. 할렐루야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인데요. 이 두 단어가 함께 쓰일 때 하나님께 드리는 완전한 동의와 찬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마치 천상의 예배가 절정을 향해 나아가는 장면처럼 여러분 느껴지지 않으시는가요? 5절에서는 보좌에서 직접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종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초대를 봅니다. 누구든지 크든지 작든지 지위와 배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다 찬양의 자리에 함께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6절, 허다한 무리의 찬양이 하늘 가득 울려 퍼지는데요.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아멘. 이 소리는 많은 물소리 같고 큰 우레소리 같다고 표현됩니다. 얼마나 크고 압도적인 찬양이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선언을 듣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악한 세력의 통치는 끝났고 참되신 왕, 우리 주님께서 왕되심을 선포하는 순간입니다. 이 장면은 단지 하늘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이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분이 진정한 왕이시라면 우리의 하루하루는 그분의 뜻 아래 놓여 있어야 당연한 것이겠지요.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의 통치를 어떻게 인정하고 계신가요? 혹시 여전히 내 뜻, 내 판단이 우선되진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의 중심을 다시 주님께 내어드리며 고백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 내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예배로 찬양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운전 중에도 출근길에도 잠들기 전에도 할렐루야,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을 보니까는요, 이제 그 찬양은 한 가지 이유를 향해 집중됩니다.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이지요. 7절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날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여기서 어린 양은 예수님이시고 그의 아내는 바로 교회, 우리 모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성도들 사이에 영원한 연합이 이제 완성되는 순간이 바로 이 혼인잔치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기다려온 바로 그날이지요. 8절은 이 신부가 어떤 모습으로 준비되었는지 알려줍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이 옷은 우리가 노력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옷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삶에서 순종하며 주님을 따를 때 생기는 열매, 곧 옳은 행실이 그 옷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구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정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 복은 단순히 좋은 일이 생긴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초대받았다라는 것이지요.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런데 10절에서는 조금 뜻밖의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이 이 모든 환상을 보여준 천사에게 엎드려 경배하려 하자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삼가 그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아멘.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아무리 감동적이고 위대한 장면을 보았더라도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서 이렇게 덧붙이죠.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이 말씀은 성경의 모든 예언, 특별히 요한계시록 전체가 결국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이요 주제이며 목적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과 부르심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그분과의 영원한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날 부끄럽지 않도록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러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았다는 말 정말 감격스럽지 않나요? 하지만 초대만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신부는 자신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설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세워가야 합니다.
내가 입고 있는 세마포 옷은 어떠한가요? 혹시 이기심이나 교만으로 얼룩져 있진 않나요? 아니면 주님 사랑과 이웃을 향한 헌신으로 깨끗하게 다듬어지고 있나요? 구체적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번 내가 주님의 신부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나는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이지요. 친절한 말 한마디, 정직한 결정, 누군가를 위한 중보기도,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신부로서 준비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의 찬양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벨론의 심판을 통한 하나님의 공의의 완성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통한 구원의 완성을 선포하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찬양은 곧 우리의 찬양이 되어야겠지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 잔치에 초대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눈물과 고통, 핍박과 시련이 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주님의 통치는 이미 시작되었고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억울한 현실 앞에서도 찬양하고 불안한 시대 속에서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차 올 영원한 혼인잔치를 바라보며 기쁨과 거룩함으로 오늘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술에, 삶의 마음에 할렐루야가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